Full of every single doubt, yeah. Please say any negative thoughts.
자, 오늘 보여드릴 캐릭 리뷰는 우리 하파님의 삥밥 리뷰인데요. 자, 삥밥이란 DI 대표 캐릭터인 물리 캐릭터 바바리안으로 극한의 골드 drop을 세팅하여 높은 삥을 drop하는 세팅으로 레거시부터 이어져온 대표 사냥 캐릭 중 한 개이죠. 자, 삥을 많이 뜯고 다양하게 활용이 가능한데 보통 도박을 많이 하기도 합니다. 초반은 링부츠가 아주 좋고요. 렙이 높아지면은 뭐 서클린류도 좋다고 할 수가 있지요. 특히 오늘 부캐 캐릭이 딱 좋은 시점이라 가지고 많은 분들에게 추천드리는 캐릭이기도 하지요. 자, 그럼 오늘 트라빙컬 10번을 딱 돌아보고 어떤 템들과 골드가 drop이 될지 자, 함께 보시도록 하겠습니다. 바로 한번 가볼게요. 자, 아이템부터 설명드릴게요. 자, 메인 무기는 역시나 쌍슬품을 껴주었죠. 이제 찌바인데, 찌바 같은 경우에는 공속을 안 봐도 되는 특징이 있어가지고 보통 페이지 또는 찌바로 두 가지 정도 선택을 하시면 되는데, 또 페이지도 할 수 있는 이유는 내구도가 없어요. 즉 수리비가 안 드는 또 이점도 있지요. 그리고 뚜껑은 역시나 유닉슬가. 자, 유닉슬가에는 보통 본인이 원하는 주얼이라든지 룬작을 하면 되는데 보통 참작을 해가지고 빙결되지 않음을 합니다. 그리고 갑바는 부, 이제 극빙을 띠는 거죠. 그리고 멀리 가지 않고 트라빙컬은 걸어갈 수 있는 특성상 부를 많이 해가지고 빙을 극한으로 높입니다. 그리고 목걸이는 마흡이 있는 빙 암율인데 빙이 높고 마흡만 있으면은 보통 스킬이 없어도 거래가 됩니다. 근데 이거는 이제 dual reach까지 있네요. 그리고 반지는 쌍매성, 이거는 100빙이 있어가지고 고정이라고 할 수가 있고요. 벨트는 골드랩입니다. 골드랩이 역시 높은 빙과 매찬이 있기 때문에 거의 고정이라고 볼 수가 있고, 장갑은 챙가를 껴주었습니다. 챙가에도 200빙이 있죠. 그래서 최대로 40 매찬까지 있기 때문에 빙과 매찬을 한 번에 해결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부츠는 빙 부츠를 껴주셨는데 이분은 약간 취향이 독특하게 69빙, 예, 69빙을 해주셨네요. 그리고 수압은 알리바바입니다. 자, 쌍 알리바바를 한 이유는 알리바바를 이용을 해가지고 또 극한의 빙과 극한의 매찬을 통해서 우리가 또 아이템 drop을 할 수 있는 스킬이 있죠. 여기 아이템 발견. 이걸로 인해가지고 추가적으로 또 시체로부터 아이템을 또 뜯는 거고요. 그리고 인맹 같은 경우는 헤븐 애니참, 그리고 올빙참으로 다 도배를 해가지고 시원하게, 예, 빙을 또 뜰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용병은 지금 없는데 용병은 데리고 다니셔도 되고 안 데리고 다니셔도 됩니다. 그리고 스탯은 힘은 253, 그리고 민첩성 29, 그리고 활력에 258 찍어주신 밸런스 세팅이고, 빙은 최종적으로 150, 수압으로 2200대, 그리고 매차는 약 300대, 메인은 200대가 나오네요. 스킬은 전투에 먼저 가셔가지고 소용돌이 20개, 그리고 이문 제거용 광폭화 1개, 그리고 전투에는 칼 드니까 칼숙련 20개, 그리고 전투 4종 세트 1개씩 찍어주고, 뭐 함성에는 전투명령까지 1개, 전투지지 20개, 그리고 아이템 발견 9개랑 물약 발견 20개를 찍어주셨는데 물약 발견을 먼저 찍어주고 남는 걸 아이템 발견을 찍어주시면 됩니다. 갑니다. Go go.
자, 시원하게 한번 가봅시다. 그리고 또 수압으로 시체까지 뒤집어지요. 뒤집어져야지요. 오케이. 골드는 다 먹었고, 자, 골드부터 볼게요. 와, 50만 골드. 와, 야, 54만. 10공소. 칼 찝었냐고요? 네. 근데 휠, 왜 휠 잘못 돌았어요? 휠 어떻게 돌았지? 나 그냥 휠 이렇게 돌았는데? 오, 야, 유니크 아이템 나왔고요. 자, 골드. 잠깐, 54만을 빼야지. 빼고, 오케이. 이번에는, 이번에 42만. 와, 근데 골드가 장난 아니에요?
I am overburdened.
참, 다 버리자. Unique 그리브 나왔다. 자, unique 그리브 뭔지 아시죠? 맞습니다. 그 둔부찌개. 요게 부치 중에서는 유일하게 쌍스탯에 올레지가 있어가지고 초반에는 아주 개꿀인 거예요. 그래서 요거가 쓰면은 한 일주일에서 한 보름까지는 쓸 수 있습니다. 아, 어제 그분 오늘 방송하고 갔어요. 네, 내일 또 오실 거예요. 생명력 33.
I can't carry anymore.
도피해 175. 다른 거는 먹을 게 따로 없네요. 오케이. 벨트, 벨트, 벨트. 오케이. 아이템은 안 나왔네요. 자, 오늘 한번 계산해볼까요? 첫 번째 54만. 첫 번째 54만, 다음이 42만, 58만, 52, 57, 24, 43, 30, 62, 61. 10판 딱 돌았는데 약 500만 골드, 그러니까 즉 483만 골드가 나왔는데요. 이 정도면은 그냥 일반 평균적인 그런 거라고 볼 수가 있죠. 그래서 여기서 또 극빙을 한 단계 더 올리는 것도 있는데 너무 또 빙을 올리면은 또 밸런스가 깨지니까 요 정도로 하면은 이렇게 빙 뜯기도 무난하면서 아이템도 시원하게 뜯을 수가 있다. 오늘 10판밖에 안 돌아가지고 아이템이 안 나왔는데 보통 빙밥분들이 돌리면은 뭐 100판, 200판, 몇백 판씩 돌기 때문에 한 번 돌면은 고급 룬부터 뭐 일반적인 뭐 유니크류들 그리고 골드까지 시원하게 뜯어가지고 또 도박까지 할 수 있어가지고 상당히 재밌게 놀 수 있습니다.